Going on, you can chase me. 왜 이름 꿀탱탱이라고 했어요? 꿀탱탱이 좋아서요. 나도 저 스킨 사달라고. 네가 사줘야지. 야, 나 피즈 스킨 좀 사줘라.
주인
피즈 스킨. 피즈 스킨 필요해. 앙 개멋디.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 그만 때려라 양아치 새끼야. 탱탱이 저격 돌려도 되나요? 너 저격 돌려 만나긴 하냐 형이랑? 이 새끼 브론즈가 저격 돌려봤자 아니냐? 저격 돌려봐. 너 티 어딘데? 리븐 밴하지 말고. 리븐 밴하면 형이랑 팀 되면 형 베인한다. 금화를 내놔. 아, 근데 첫판이라 가지고, 아, 어제도 롤 하루종일 쉬어가지고 이거 손 좀 풀려야 되는데 손 풀고 할 걸 그랬다. 약간 손이 덜 풀렸네.
칼은 주인을
팀 되면 트롤하고 적팀 되면은 캐리한다고? 야, 근데 너는 어차피 돌려도 안 만나는데 무슨 저격을 해. 저격해서 트롤해. 야, 너는 말하는 거부터 마스터 티어 이상의 점수가 아니야. 어, 말하는 게 약간 한 실버 삼 정도? 정확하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아, 제발! 아, 대포!
오래 공부는
대포 아까보라. 갱플랭크 초반에 너무 힘들다. 아, 못 먹었네.
실수에서 배우는 거야.
그래도 초반에,
예전은 피로 물들었어.
초반에는 좀 힘들긴 한데 생각보다 덜 맞았네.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깔끔하게 플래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플래시 썼습니다.
주인을 위해.
저는 플래시하고 갱플랭크는 플래시 있으니까 라인만 밀어놓고 집 갔다가 라인 당깁시다. 아니? 나 악시온 오면 듀오 할 건데?
오게. 들어와. 죽였다. 오, 착한데.
저들은 도를 넘어서
빼야돼. 지금 빼야돼. 야, 저 새끼 플래시냐? 쟤 플래시 썼나 안 썼나? 오, bottom gank 성공. 저 땄다. 안 썼지?
어떤 상황이 기다리고 있을까?
그지? 갱플랭크 상대로 많이 해봤는데 갱플랭크는 그냥 딜템 박는 게 좋더라고. 그냥 갱플랭크는 다이브를 쳐버려야 돼. 저 캐-, 챔프가 다이브 쳐버려야 돼.
음, 주위를 고스란히 비추는 법.
답도 없어. 다이브 쳐야 돼. 다이브 쳐야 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이 판은 첫 판은 깔끔하게 이긴 것 같다. 아, 씨, 팔 아파 죽겠네.
이제 피로 물들었어.
아, 씨, 평타 때렸는데. 에? 이 안에 돈 십 원? 아!
너무 많은 죽음.
이거 내가 먹었어야 됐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다인게. <laughs> 아이 씨발. 아이 뭐. <laughs> 아이 씨발. 만화 만화 보는 줄 알았네 씨발. 아, 약간 그런 건 줄 알았어. 약간 그거 있잖아요. 소림축구 본 사람 있냐? 소림축구에서 이제 주인공 그 발 무쇠 다리가 그 뭐야 처음에 형들한테 이제 같이 축구하자고 갔다가 다 까이고 어 이제 동료가 별로 없는데 갑자기 하나둘씩 튀어나와가지고 추억에 잠겼다가 돌아오는 거 있잖아요. 약간 막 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오는데 한 네 명 와가지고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 뭐야. 아 근데 갱플랭크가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다이브는 못 칠 것 같은데 나중에 갱플 플 없을 때 가자. 근데 트페 궁 빼고 별로 그렇게 라인 손해는 별로 없어가지고. 이 새끼! 뭐야 이거 돈템! 이 새끼 라인은 쳐발리면서 돈템을 가네. 이 새끼 돌았나? 파밍하기 싫은갑다. 다이브 바로 쳐야겠다. 저 새끼 오, 아 오 레벨인데. 내 플, 저 새끼 플래시 있잖아. 아 개띠껍네? 아? 아 근데 갱 온 것 같은데?
니달리 온 거 같은데 잠만. 이 느낌 이상한데? 이 새끼 저 새끼가 왜 앞으로 나오지? 아, 이거 안 갈래. 어차피 다이브는 나중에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니달리가 너무 안 보여요. 무섭다. 솔직히 다이브 치면 그냥 칠 텐데 이 족밥 새끼 이거. 니달리 top 쪽인 것 같은데. Top 이거 계속 다이브 될 것 같은데.
난 영웅을 잃어버린 건 아니야.
다이브 치면 정글이 top 쪽으로 돌아주면 바로 다이브 칠 텐데. 라인 좀 당기자. 내 플래시 돌 때까지 다이브 좀 당기고. 트페 트페 궁 없을 때 다이브 치는 게 진짜 베스트인데. 그냥 녹여버려야지. 갱플랭크 플래시 없나? 왜 이렇게 플래시를 안 쓰지? 없나?
피로 물들었어.
아싸, 니달리 bottom. 니달리 성장력이 너무 빠르다. 저거는 니달리가 좀 조, 좋은 게 성장 속도가 너무 빨라. 야, 나도 그냥 정글 나오면 정글 쉬바나 이런 거 해야겠다. 정글 쉬바나에서 정글만 존나 돌아야겠어. 아싸, 갱플 노텔. 트페 오겠나?
오랫동안 방랑했지.
킨더 어시 없었나? 이번에 킨더 어시 없었나? 있었잖아. 킨더 어시 못 썼나?
어디까지 가야 하지?
그레이브즈보다 쉬바나가 더 좋지 않나? 아니 갱플 그레이브즈는 갱을 댕겨야 되는 것 같던데.
예전에 피로 물들었어.
이 판 거의 우리 쪽으로 기우면 악시형한테 전화 한번 해봐요. 악시형 버스를 좀 타야 되는데. 진짜 난 팀운만 좋으면은 사백 점까지는 그냥 찍을 것 같은데.
영웅까지
리븐만 하면. 아!
모두 다 지날 거야.
엥? 아, 저 새끼 근데 존나 못한다, 갱플랭크. 갱플랭크 잘하는 사람 두 명인가 세 명 아닌가? 갱플 잘하는 사람이 누구누구. 아, 또 삼인갱이다. 아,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씨발. 어, 왜 이렇게 나한테 네 명씩 오지? 만식이 형 말고 만기태손님이랑 트알하고 또 누구 있어? 두 명 정도인 거 아니냐? 갱플 장인이 또 있나? 어, 보겸이 형. 프로들 말고, 프로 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플레임은 진짜 잘하더라.
스스로
<laughs> 아, 라간 형님도 잘한다. 맞다. 라간 트알 만기님 정도겠네. 근데 갱플랭크 요즘 top으로 잘 안 쓰지 않나? 나 갱플랭크한테 잘 안 지는데 캐릭이 저거 좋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요즘 옛날에는 갱플이 성장을 하면 잘 크면은 캐리가 됐는데 요즘엔 갱플 잘 커도 난 별로 안 무섭던데. 솔킬 따이고 막 그래도. 나이스. 갱플랭크 죽었나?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리븐 잘 크면 안 무섭다고. 리븐이 잘 크면 안 무서운데 그게 꿀탱탱 리븐이면 무서워. 야, 형이 리븐으로 한타를 존나 잘하는데 형 리븐에 걸려서 이제 스킬 빼면서 어그로 끌면서 여기서 바람충님 십팔 개 감사합니다.
어떤 싸움이든
안녕하세요. 갱플랭크님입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레드 드셨네. 갈게요. 가시면 아이고 들어오셨네. 님 궁 없지 않아요? 트페도 궁 없지 않아요? 아 제발요. 아 여기 니달리 있는데. 아 제발요. 아! 갱플랭크 띠꺼워서 다이브 한번 했다. 갱플랭크도 그래도 플래시 뺐다. 그냥 뺐으면 살았다. 어, 일로 뺄걸. 일로 뺐으면 살았겠다. 그니까. 아 솔직히 씨발 니달리가 여기 여기 보였거든 밑에. 그래서 일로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왜 여기 위에 있냐 이 새끼. 아 신발을 갈란다 그냥. 신발에 흠낫 포션 한 개. 아니다 핑화를 하나 사자. 이 포션 텔 탄다. top 텔 탄다. 저는 top 라인만 이기면 되기 때문에 top에 텔 틀게요 그냥. 씨발 쿨하게. 팀이 알아서 이겨주네. 대포! 솔직히 대포 미니언을 먹으려고 텔포 타는 거 이거 인정해줘야 돼. 솔직히 그냥 라인이었으면 텔 안 썼는데 대포 미니언 라인이라서. 아 씨발 봐봐. 난 텔만 쓰면 bottom에 싸우더라. 텔만 쓰면 bottom에 싸워요 저것들이. 양아치들인가? 엥? 띵? 웽? <laughs> 존나 재밌는 거. <laughs> 이 맛이지? 십 원 자판기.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
어? 먹어도 돼요? 쫄아가지고 쓰셨네.
폭력을 끝내는 것.
빠지고. 갱플랭크 귤 빼긴 했는데. 집 가냐? 집 가는 게 좋긴 해.
어떤 싸움이
어, 이거 집에 안 가는 거 보니까 누가 오는데?
아, 나 죽었다. 씨, 안해, 안해. 아, 근데 이거 트페 올 거 알았는데 미드에 안 보였는데. 아, 나 씨발 자꾸 top 라인 dive 치고 싶어가지고. 쏘리 쏘리. 지송 지송. 아, 왜 이렇게 top을 많이 봐줘? 저 새끼 top 좀 봐주삼. top에 봐주면 계속 dive 침. Top 위주로 돌아주면 궁극기 있을 때마다 dive 치는데. 예, 갱플랭크는 십 원 자판기, 나는 삼백 원 자판기. 인정? 갱플랭크 저 새끼 집을 안 가네? 양아치인가? 야, 와봐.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야, 니달리랑 나랑 삼 대 이 대 일 하면 내가 이기지 않을까? 갱플랭크 존나 약하신데.
오랫동안 방랑했지.
갱플랭크 이 새끼 존나 멀리서 여기 타워에서 집 가고 있을 것 같은데 dive 치자. 어?
영원
여기도 집 갔어? 아, 제발요. 아, 안해! 씨발, 나 안 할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종할게요. 아, 이 새끼 왜 저기서 집에 가지? 병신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swap해야 되나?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Swap 안 하는 게, swap하지 마. 이거 나 bottom 가면 트페 궁에 죽고 타워까지 그냥 줄텐데. 별로 이득, 이득인 swap이 아닌데? 너 왜 와? Bottom 가 그냥. 용 시간대 그냥 같이 내려가자. 아, 근데 나 너무 많이 죽었다, 맞지? 아, 근데 첫판인데 짜증나네. 뭐해 이 새끼.
도를 넘어
아, 존나 띠껍다 씨발. 개띠껍당. 야, 갱플랭크 다 키웠네 씨. 에, 싸우자. 안됨 말고.
오랫동안 방랑했지.
싸우게? 싸우면 나도 가긴 갈게.
나아갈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번 판 솔직히 내가 무리 안 하면서 그냥 top을 이기려고 안 하고 그냥 반반 갔으면은 솔킬 한번 땄을 때부터 무리 안 했으면 그냥 이기는 판이었는데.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야, 저거 내가 다이브 치면 집니까? 돈템 들고 있는 새끼한테? 뭐야 이 새끼 왜 저거 십 원을 줘? 아, 근데 씨발 저 새끼 족밥 새끼라서 다이브 치고 싶은데 개띠껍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갱플이 살리는데 다이브 치기 힘들지. 일로와.
날 영혼까지 죽이는
오. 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그래, 이거라니까. top 좀 봐주지 씨발. 이 정글 킨드레드가 top 쪽에 있으면 트페가 와도 죽이고 갱플랭크 죽이고 다 죽였을 텐데, 그지 얘들아? 씨발 난 top 이긴다니까. 아, 저 새끼 갱플 족밥 새끼.
배우는 법이지.
아, 다행이다. 씨, 퀵시라 사야지. 맞지? top을 너무 안 와줬어. 어, 여기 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텔! 아 씨발 이거 비교해보면 챙겨야겠어. 근데 괜찮아요. 솔직히 top을 안 오면은 내가 살리는 게 맞는데 top을 안 왔는데 내가 안 살린 게 병신인 거고, 그냥 좀 꼬장 부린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top을 안 봐주니까. top 좀 봐주지 하면서 씨발 너 top 안 박으면 들어간다면서 약간 꼬장 부린 것 같아. 안 오면 안 들어가야 되는데. 탱탱이 텔 잘 쓴다고? 텔 잘 쓰지. 나는 무조건 미니언 먹을 때 텔 쓰니까 씨에스가 낮을 수가 없지. 여기 땅굴 이렇게 봐야지.
적이
붕! 어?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어? 뭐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럼 bottom을 밀걸. 아무도 없네. 왜 아무도 안 와 여기? 얘네 이거 안 막아? 나 이 차 민다? 막으러 와라. 안 오면 민다? 진짜 민다? 나 민다면 미는 사람이다.
너무 많은 죽음을
삼, 이, 일. 진짜 민다고 그냥. 평캔 쓰면서 민다 그냥. 아 씨발 그냥 밀어. 저가 밀어 이씨. 아무도 안 오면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계속 밀어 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은 가자. 먹는다? 안 오면 블루 먹는다고? 안 오면 다 먹는다? 바론 아니야? 쟤네 바론 쪽으로 가던데? 집 가나?
어떤 싸움이 기다리는지
먹는다? 안 오면 늑대 먹는다! 늑대 먹는다고 진짜. 늑대 안 먹나? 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안 오나? 안 오면 두꺼비 먹는다. 안 오나? 안 오면 넥서스 민다? 새끼들. 이 새끼 내가 일 대일 이길까? 뺐다. 여기 있어봐야지. 안 오나? 어? 이거 죽, 죽인 것 같은데.
더 나아가야 하지. 다른 방법은 없어요.
야, 빼. 존나 빼. 넌 뭐해 옆에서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새끼야. 너 죽었다. 레오나 공 맞고 뒤진다. 어휴, 모르는 사람이다. 저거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보기에 아는 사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알아서 내가 갱플랭크 따고 이제 빼는데 이 새끼는 뭐 아는, 마오카이 옆에 와가지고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처음 봐요 저 사람. 아는 사람 아니에요. 와, 그걸 뺏기냐?
한 발
그걸 뭐 다 먹었다. 바론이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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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갑시다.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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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공짜임 이거.
실수했어요.
공짜다. 공짜 바론. 아, 내가 바론에 탱하기 싫은데요? 어. 마, 온나. 뭐, 뭐, 양아치 새끼들아. 뭐, 양아치들아.
학살 중입니다.
와봐, 와봐, 와봐. 와봐, 갔나? 와봐, 어딨어. 이 쪼버 새끼들아. 일로와. 마, 마, 트위치. 니 잘나가나? 잘나가나, 씨. 미안하다. 뭐고, 이거?
모르는 사람이에요. <laughs> 잘 생각해보니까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얼굴 한번 쳐다봤는데 아는 사람인 것 같기도 했는데 모르는 사람이에요, 결국은. <laughs> 아니, 아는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인 것 같기도 해서 한번 쳐다는 봤는데 모르는 사람이야. 간다! 간다, 간다, 형 간다. 어? 다 꺼져.
적을 처치.
어예, 게이득 봤다. 풀!
제압되었습니다.
다 잡았다. 어, yes, good. 아, 이겼다. top 라인전 발랐는데 너무 많이 죽었다. 내가 이것 때문에 평점이 좀 낮은 것 같아. 맞죠? 승률하고. 좀 내가 top 라인전 이겼을 때 무리 안 하고 갱만 안 당하면 되는데 top을 한 번 솔킬 따면은 이 새끼는 죽일 때까지 솔킬 따이브 따고 한 칠 킬 따버려야 돼. 약간 이런 마인드 때문에 한 번 솔킬 따니까 계속 킬을 따려고 무리하다가 갱당해서 뒤지고 로밍당해서 뒤지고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좀 어쩔 수가 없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그냥 고질병인 것 같아. 안 고쳐진다. top 라인전 이기다 보니까 계속 쳐바르고 싶은 건. 다름. 탱탱아, 달풍선 백 개 줄 테니까 굴러봐라. 형님, 제가 뭐 별풍선 백 개 준다고 막 구르고 그런 비제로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네요. 제가 오지게 한번 굴러보겠습니다, 형님. 감자 형님. 강자 형님 근데 클래스 보니까 열혈 다실 것 같아. <clears throat>
내 손이 내려왔어.
빠름 빠름 빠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먹어도 아무 쓸모가 없어요. 쿨감이 십 퍼센트 딸리면 먹을 텐데 쿨감도 안 딸려가지고. 이 판 끝나고 뭐 할 거야? 솔랭? 계속 솔랭 하는 거지 뭐. 어. 악시 형한테 전화 한 통화 해봐야 돼. 어, 뭐야 이거. 어! 일로와. 궁이 안 켜졌어. 어, 뭐야 이것들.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아, 미안하다. 아씨. 야, 니달리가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존냐에다가 씨발 템 존나 잘 나왔네. 이 새끼 잘 컸네. 잘 컸네 쟤. 녹을 줄 알았는데. 야, 나 궁 없었냐? 왜 궁이 안 켜졌어 방금. 어우, 나이스. 내가 존냐 뺐다. 내가 존냐 뺐다.
오, 나이스다. 너무 안 좋은데? 오, 좋은데? 오, 좋은데? 오, 좋은데? 좋았다. 이 정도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생 중
안 받는다. 악시형 자는갑다. 아니, 오늘 여섯 시까지 오라고 했는데 자는갑다. 악시형 오면 내가 오늘 욕을 좀 해야겠다. 형님들 이해해주세요. 오늘 악시형 여섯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솔직히 안 왔으니까 이거 욕할만하다 맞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악시형 버스 타야 되는데 버스 기사가 버스 시간에 제대로 안 오면 어떡해. 버스 승객 그 뭐하라고? 어? 내가 버스만 타지 않아요. 근데 악시형이랑 한다고 형님 제 방송 안 보셨습니까? 악시 형님이랑 듀오 할 때 나도 버스 많이 태웠어. 솔직히 첫날엔 내가 버스 태웠고 두 번째 날에 내가 탔고 그냥 둘 다 타고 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악시형 어제 마스터 티어에서 다이아 일로 강등됐어요. 못 봤어요 님들? 아니 버스 기사가 강등이 되면 어떡해요. 그 버스 기사야? 오늘 악시형 오면 내가 버스 자격증이 있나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 어떻게 마스터에서 다이아로 떨어져? 나도 아니고 꿀탱탱도 아니고. 꿀탱탱급 정도 돼야지 이제 마스터에서 다이아로 강등되지.
어떻게 나아가야
악시형 정도 클래스가 이거 버스 한번 확인해봐야겠는데. 오늘 갱제랑 듀오하기로 했다고? 아, 그러면 뭐 갱제랑 하라 하지 뭐. 나 혼자 하면 돼. 솔직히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 혼자 챌린저 찍을 수 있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빠름 빠름 빠름. 악시형이 보고 있었으면 전화를 받았겠지. 탱탱이표 돌았나 한번 해달라고요? 돌았나? 마 돌았나? <laughs> 아, 근데 악시형이랑 안 해도 돼요. 솔직히 저는 소-, 혼자서 챌린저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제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나는 요즘에 점수보다는 약간 비제이라는 인식이 더 커가지고 저는 예. 어? 저거 죽여야겠다. 마!
과거
개새끼야 플래시 써라. 마. 어? 아 제발요. 야, 궁 다 뺐다. 이거 미드 밀어라. 궁 다 뺐음. 싸우면 이김. 이김. 레오나 궁 없음. 갱플 궁 없음. 싸우면 걍 이김. 왜죠? 아니 위치가 왜 저래? 질 수가 없는데 이거. 아, 눈갱 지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아깝다 방금. 트위치까지 죽이려고 했는데.
아군이
펜타 아니냐?
마무리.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 샹팔 이거 펜타 주지. 존나 잘했는데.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전장의 지배자.
아, 지지다. 쉽지. 마스터 정도야. 음. 딜량 그 자체다. 이십일 점! 야, 요즘 연승하니까 엠엠 점수 많이 주.